매주 목요일 소비자 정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격주로 한국소비자원 대구 경북지원 연결해서 소비자 정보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소비자원 대구 경북지원 김정현 지원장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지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 직구와 관련한 소비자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해 주신다고요?
네, 해외 직구 규모는 매년 증가 추세이고요. 특히 연말이 되면 대규모 할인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블랙 프라이데이, 광군제, 박싱데이 등이 있고요.
네.
어, 이런 할인 행사 기간에는 해외 직구가 늘어나면서 유명 브랜드를 사칭하거나 대규모 할인으로 소비자를 현혹하는 사기성 온라인 판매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연말인 십일월과 십이월을 기준으로 국제 거래 관련 소비자 상담 건수는 어느 정도 늘고 있는지, 또 이 가운데 해외 직구와 관련된 소비자 불만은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는지 전해 주시겠습니까?
네, 십일월과 십이월 두 달 기준으로 국제거래와 관련된 상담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 년은 이천오백팔십사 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육백칠십칠 건, 작년인 이천이십이 년은 삼천오백육십구 건이 접수됐는데요.
네.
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상당히 증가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과 십이월을 기준으로 해외 직구와 관련된 소비자 불만은 이천육십구 건이었고요. 어, 연중 월평균 접수 건수가 팔백 건대 수준임을 감안을 하면, 어, 연말 중에 최다로 접수되는 십이월은 일반 평균 달과 비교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어떤 품목들이 피해가 많았는지, 그리고 불만 유형별로도 구분해 보셨다고요?
네, 의류나 신발이 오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해서 가장 많았고요.
네.
어, 아이티나 가전이 팔 점 칠 퍼센트, 지갑, 가방, 그리고 선글라스와 같은 신변용품과 가사용품이 각각 칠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만 유형으로는 미배송이나 배송 지연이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네.
취소나 환불 요청에 대해서 지연 또는 거부하는 사례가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제품 품질이나 에이에스 문제가 이십일 점 삼 퍼센트의 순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할인 행사 기간에 발생하는 사기성 쇼핑몰에 대한 피해도 끊이지 않고 있다고요?
네, 유명 브랜드 상품을 높은 할인율을 내세우면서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유인한 이후에 실제로 배송을 하지 않거나 저급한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는 쇼핑몰들이 극성을 부리고 있어서 주의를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대표 사례를 보면 해외 유명 브랜드의 아울렛으로 생각하고 육십오 달러를 지불했고요. 어, 도메인 주소가 이상해서 판매자에게 연락을 취했지만은, 어, 이메일은 반송되고 주문한 물품도 배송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이처럼 특정 브랜드의 공식 홈페이지 디자인과 주소를 비슷하게 모방하는 유사 사이트에 대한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소셜 미디어를 통한 피해도 상당히 많다고요.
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 미디어의 광고를 통해 사기성 쇼핑몰에 접속하는 사례가 많았는데요. 간혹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의 인지도를 믿고 상품을 구매했다는 사례도 보이고 있고요.
네.
소셜미디어 사업자는 광고 내용을 보증하지 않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대표 사례를 보면 페이스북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 판매 광고를 보고 어, 해외 쇼핑몰을 통해서 공구 세트를 주문을 했다는데요. 실제로 배송은 됐지만은 해당 상품의 링크도 사라지고 주문한 제품과는 전혀 다른 제품이 배송됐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또 최근엔 해외 유명 브랜드의 가품 선글라스를 판매하는 쇼핑몰이 문제가 됐다고 하는데 무슨 내용입니까?
네, 피해자들은 인터넷 카페에서 셀린느 선글라스를 저렴하게 구입했다는 후기를 보고 어, 해당 쇼핑몰에 접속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시크타임이라는 해외 쇼핑몰이고요.
네.
도메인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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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에이치아이씨 하이픈 티아이엠이 점 에프알인데요. 접속해서 보면은 선글라스뿐만 아니라 시계도 판매하고 있고 쇼핑몰도 그럴듯하게 꾸며놓고 있었는데요. 문제는 관세청과 브랜드 본사를 통해서 가품이라는 사실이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진품을 판매했다고 주장을 하다가 현재는 연락이 되지 않고 있으니까요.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자들이 주의할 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해외 직구를 할 때는 해당 쇼핑몰의 신뢰성을 꼼꼼하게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특히 유명 브랜드 상품을 주문할 때는 공식 홈페이지가 맞는지와 인터넷으로 관련 피해 사례가 없는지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쇼핑몰 사이트 소개나 이용 약관의 문구가 좀 어색하거나 허술한지도 보시고요. 어, 사기성 쇼핑몰일 경우에는 사업자 정보나 주소가 올바르지 않거나 이상하게 표시되고 있다는 사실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신용카드로 구입을 하셨다면은 카드사에 차지백 서비스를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소비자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소비자원 대구 경북지원 김정현 지원장이었습니다.